샬롬. 새 일을 행하리라 라는 이사야서 43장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새 일을 행하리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답답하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위로를 얻기 원합니다. 세 가지 말씀, 많은 것이 있겠지만 세 가지 주린 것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새 일을 기억하시고 택한 자에게 축복을 주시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 증거합니다. 말씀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런 것입니다. 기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슬프고 어렵고 낙심하고 실패한 일들 기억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우리에게 많은 답답한 일들이 있을 줄 압니다. 뒤로 내어놓고 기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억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왜 기억하지 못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기억하지 않고 기억하지 말아야 될 것을 기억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못하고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 그들의 잘못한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제는 돌아오십시오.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으면 무언가 하나님께서 말을 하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 번 강조하고 설교한 것처럼 믿는 성도에게 어떤 일이 있을 때는 두 가지일 겁니다. 잘못된 것이 있어서 바로잡으려는 하나님의 의지와 또한 더욱 축복된 것을 주려는 사도들급의 축복을 주려는 하나님의 숨겨진 축복이 있으니 무엇인지를 깨닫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돌아오고 잘못한 것이 아니면 믿음 가운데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될 거라 봅니다. 그래서 기억하지 말라는 것은 강하게 두 가지 의미를 함께 합니다. 실패하고 낙심하고 좌절했던 것, 슬픔 속에 있던 것 기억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을 때 하셨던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의 개인적인 것, 슬픈 것, 죄를 기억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역설적인 강조법인 것입니다. 시편 143편 보면 내가 옛날 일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신 일을 생각하고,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의 현실의 문제를 보지 말고 지금까지 오도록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을 기억하고 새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32장 말씀처럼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 성도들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십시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이가 오래되고 세월이 가면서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면서 이제 하나님을 잃었을 때, 그들에게 힘든 날이 왔을 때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과정에서 조상의 조상의 조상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특별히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마. 왜 내게 이런 일이, 나는 이제 어떻게 살까, 나는 이제 어떻게 창피해서 어떻게 살까, 무슨 힘으로 살까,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기억하셨습니까? 기억해야 될 것과 기억하지 말아야 될 것을 놓으셨다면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하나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기억해야 될 것을 기억하고 잊어야 될 것을 잊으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는다면 너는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사람의 사람으로는 판단하지 못했지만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내리라. 광야의 길이 어떻게 나겠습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까? 사막에 강을 내리니 어떻게 인간이 사막에 강을 내겠습니까? 낼 수는 있겠지만 무지하게 어려울 겁니다. 한 개인의 힘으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축복의 강을 내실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다른 사람이 기도응답받고 이스라엘 백성이 축복받고 누가 은혜 받았다는 얘기는 우리는 들었습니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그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내가 듣게 하리니, 남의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이젠 내 자신이 하나님이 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을 보고 듣고 경험할 것이니 준비하고 믿으라는 얘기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주님이 사역을 하는 많은 과정에서 가장 먼저 선포한 말씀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세상의 힘든 것에 포로되어서 얽어매인 사람들에게, 병들어서 보지 못하고 답답해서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려는 것이 하나님 우리 주님의 사역이었고 그대로 행하셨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면 얽어매게 되고 제대로 판단하고 보지 못하게 되고 기쁨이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마귀가 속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갇힌 자가 놓임받고 병든 자가 치유받고 두려운 자가 기쁨으로 찬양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하심을 기억하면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믿는 자에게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말씀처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아멘. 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능력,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는 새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하며 부족하더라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오히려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망각의 역사를 가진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이 행하셨던 걸 기억하십시오. 왜 주님께서 한 번 이 말씀으로도 다 이해가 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병자를 고치고 바람을 잦게 하며 물 위를 걸으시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들, 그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억하기 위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이 어떻습니까? 보고 들은 사람들이 그들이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환경이 답답하니까 고침받고자 많이 왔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35가지의 공식적으로 기록된 언급 말고도, 기적 말고도 요한복음 21장 말씀처럼 우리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다 기록하면 이 세상이라도 기록된 것이 보관할 줄이 없을 정도로 부족하다는 많은 일들이 기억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고쳐주시고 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 주님의 능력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한다 했습니다. 사막에 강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사막에서 뭐가 제일 필요하겠습니까?
옷이 필요하겠습니까? 집이 필요하겠습니까? 마실 물이 가장 먼저 필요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아시고 채우시고 인도하겠다는 것입니다. 누가 택한 자일까요? 성경은 이사야서 43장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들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육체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 택한 백성들 성도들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지었다. 지으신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다 택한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는 두려워 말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앞에 두려움이 것들이 늘 무시로 다가오고 또 다가옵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까요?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와 우리의 부족함을 위해서 속량물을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사셨습니다. 구스와 애굽을 주면서 엄청난 많은 걸 주셨지만 그보다 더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를 구하셨던 것을 기억하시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마르고 답답하고 내가 어찌해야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어서 당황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너는 내 것이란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얘기했죠. 반석을 쳐라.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리라. 어떻게 땅을 파라 그러면 물이 나오리라. 그러면 그거를 이해할 수 있겠지만 반석에서 어떻게 물이 나오겠습니까? 맨 땅을 파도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 샘 찾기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모세에게 불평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마르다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반석을 쳐라. 그러면 물이 나오리라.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와서 펄펄 끓는 물, 콸콸 나오는 물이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 수백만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우물물만을 얘기할까요? 이것은 기적의 예언이고 또한 예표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한 끼, 두 끼, 세 끼 마시는 그 물이 우물물이 말이 아니라 이 마음속에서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일 때 생명수 샘을 마셔서 두려워하지 않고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는 생명수 샘을 마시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뭐라 했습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어디 가서 물을 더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축복과 위로와 소망의 생수의 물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믿고 나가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땅의 삶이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승리했다고 교만할 필요가 없고 이 땅에서 실패했다고 낙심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의 삶은 천국을 향해 가는 순례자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주님이 계신 천국, 우리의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돌아갈 때 무엇을 주신다고 그랬습니까? 어린 양 우리 주님께서 목자가 되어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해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줄 것임이라. 이 땅 살면서 외롭고 답답하고 억울하고 두렵고 초조했던 모든 것들 다시는 이별 없는 곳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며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라. 부족하고 연약해도 힘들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여 외치는 사람들에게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귀한 선물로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게 될까요? 여러분의 삶이 지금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두렵고 초조합니까? 우리 안에 갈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오십시오. 주님께 나와서 기도하면 우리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오늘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께 나오셔서 생명수의 말씀을 먹고 마시고 위로받으시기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새 일을 행하리니 우리의 낙심한 이전 것, 실패한 것, 두렵고 범죄한 것 기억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용서하시고 회복하시고 새 일을 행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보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생명수 샘으로 택한 자에게 마시고 너는 내 택한 백성에 마시는 하나님을 보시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위로와 소망과 기쁨과 축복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고 너무 힘들고 어려서 말할 수 없는 탄식밖에 없을 때 우리보다 더 안타까워하시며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 우리 성령 하나님이 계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사막에 강을 내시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사오니 오늘 낙심하고 지친 모든 심령에게 위로와 소망의 축복의 물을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믿음 안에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 안에서 소망 가운데 뜀뛸 수 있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본향에 들어갈 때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